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드디어 캡컷의 클라우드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내가 스마트폰에 있는 캡컷 어플에서 프로젝트를 편집하다가 피씨로 가지고 와서 이어서 편집을 할 수도 있고, 또는 피씨에서 내가 작업하던 편집 프로젝트들을 스마트폰에 있는 캡컷 어플로 가지고 와서 내가 원하는 편집을 할 수 있도록 서로 피씨와 스마트폰의 클라우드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곳에서 자유자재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캡컷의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출발할게요. 스마트폰의 캡컷 어플과 캡컷 피씨 프로그램 클라우드를 연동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스마트폰에 있는 캡컷 어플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 캡컷 피씨 프로그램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로그인을 진행할 때 같은 아이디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스마트폰에 있는 캡컷 어플에서 작업하던 프로젝트를 피씨 프로그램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고, 반대로 피씨 프로그램에서 편집하던 프로젝트를 스마트폰 캡컷 어플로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 캡컷의 클라우드를 활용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는 십 기가까지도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내가 평소에 캡컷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을 한다. 그렇다면 업그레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요. 캡컷의 클라우드 또한 프로 버전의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 내가 백 기가 정도의 클라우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료 버전으로 구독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클라우드를 무료로 사용을 했을 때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라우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로그인 계정이 같아야 되는데요. 나의 로그인 계정은 스마트폰에서는 맨 아래에 나라고 표기되어 있는 곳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피씨에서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을 선택하니 틱톡, 페이스북, 구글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하여 로그인을 할 수가 있네요. 저는 페이스북으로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피씨와 스마트폰의 계정이 똑같게 로그인이 되었고요. 피씨에 있는 프로젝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스마트폰의 캡컷 어플로 클라우드를 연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 하나를 선택하면 마우스가 움직일 때 보이지 않았던 점 세 개가 보여지는데요. 이것을 선택할게요. 그럼 업로드, 이름 변경, 복사, 삭제가 있는데 업로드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공간에 업로드된 프로젝트는 캡컷 앱 버전 팔 점 일 점 영 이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보여지고요. 네, 알겠습니다를 눌러주세요. 그럼 클라우드에 업로드가 되는 것이 보여지고요. 왼쪽에 보시면 공간이라고 보여지게 됩니다. 저의 공간을 선택할게요. 이렇게 클라우드의 프로젝트가 업로드가 완성이 되면 윗부분에 보이지 않았었던 클라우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다른 프로젝트라고 비교를 했을 때 클라우드에 올리지 않은 사진은 표시가 안 되어 있지만 클라우드에 업로드가 된 프로젝트는 클라우드 표시가 보입니다. 그리고 공간에 들어가 볼게요. 그럼 공간 안에 방금 전에 업로드한 클라우드가 보여지고요. 스마트폰 안에서도 클라우드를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백업이 완료가 된 클라우드가 스마트폰에서도 연동이 되어 그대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를 스마트폰에서 다운로드를 해볼게요. 다운로드가 완료되니 화살표가 사라졌고요. 다시 앞으로 나와서 피씨에서 본 것처럼 스마트폰에도 클라우드를 통해 연동되어 다운로드한 프로젝트는 위에 클라우드 표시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고 그대로 내가 스마트폰에서도 편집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스마트폰에 있는 프로젝트를 피씨 프로그램으로 클라우드를 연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클라우드를 선택하고요. 아래쪽에 보면 클라우드 업로드를 할 수 있는 구름 모양이 보여지는데요. 이것을 선택할게요. 그럼 내 스마트폰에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들 중에서 내가 피씨로 클라우드를 연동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백업을 눌러주셔도 됩니다. 물론 용량이 많다면 모두 선택을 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프로젝트 모두를 피씨로 연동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무료로 사용한다. 그렇다면 내가 꼭 피씨에 연동하고 싶은 프로젝트만 선택을 하고 지금 백업을 눌러볼게요. 백업 목록이 보여지고 피씨로 클라우드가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 개의 프로젝트가 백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알겠어요를 눌러주세요. 내 스마트폰에 있는 클라우드에 방금 전에 백업이 된 프로젝트가 보여지고요. 마찬가지로 피씨 프로그램에서도 공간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클라우드에 업로드한 프로젝트가 보여지고요. 다운로드가 표시가 되어 있죠. 이것을 눌러서 피씨 프로그램의 프로젝트를 저장해 주세요. 컴퓨터에 다운로드 확인.
처음에 홈 화면 시작으로 들어오면요. 스마트폰의 클라우드에 연동이 된 프로젝트가 피씨에서도 마찬가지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를 선택을 해서 편집을 완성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캡컷을 활용해서 영상 편집을 어느 곳에서든 내가 원하는 곳에서 피씨든 스마트폰이든 클라우드를 연동만 하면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는 클라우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